같은 데이터인데 다른 그래프들. 매스미디어에서 그래프들은 수동태죠. 자주 이용되고 있다. 자, 이유 접속사죠. 왜냐하면 걔네들이 보여주니까 데이터들을 좀 더 효율적으로. 끊고 세모. 어떤 표보다는 원래의 자료죠. 이게 raw가 이제 가공되지 않는이라는 뜻이니까 원래의 자료 표보다는 효율적으로 데이터를 보여주죠. 그리고 여기 do가요, 중요한 단어인데요. 그 보여주다라는 단어가 아까 display를 썼잖아요. display를 받아서 do라고 쓴 거예요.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are, be동사나 이런 거 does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당연히. do라고 꼭 쓰시, did도 안 되, 안 되죠. do만 꼭 써야 됩니다. 그런데 하지만 그래프가 역시나 오해를 일으킨다. 이것도 되게 재밌는 단어인데 밑에 쓸게요. 쓰세요. misled라는 단어가 있어요. misled. 피피죠, PP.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오해를 일으킨다는 건 ing를 써야 되죠. 자, 밑에 그래프 두 개를 한 번 더 볼까요? 그래프 두 개, show가 아니에요. 피피예요. 보여진. 위에서 보여진 두 그래프는 보여주고 있다. 자, 여기가 목적어예요. how가. 의주동 썼죠? 간접의문문 어떻게 데이터가 잘못 표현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 첫 번째 그래프. 여기 보면 vertical이 수직 점프할 때, 그죠? Vertical 점프하죠. 수직축, axis가 축이잖아요. 여기 수직축. 이 수직축이 goes all the ways up to 숫자 어디까지? 백 퍼센트까지 돼 있어요. 그리고 어, all the way down to 네, 제로. 음, 쭉 내려가면 영까지 돼 있어요. 하고 이제 관계대명사 시작되는 부분이에요. 콤마 찍으면 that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또 makes s가 있는 것도 중요하죠, 동사로. 그것은 하면 앞문장을 말하는 거, which가 말하는 거. 그 앞문장 내용은 그러면 고치는 거 어떻게 고쳐야 되면 and it으로 고치면 돼 있거든요. And it 이 부분. 그래서 and it makes 하강을 만들어줘요. 음, 퍼센테이지 자, 여기서 이렇게 끊을게. 미안해. 그래서 여기 퍼센테이지 상에서의 하강이 이게 목적어예요. 퍼센테이지 상에서의 하강이 목적어, 이게 목적격 보어예요. 뭐하게 보여? 준수하게 보이게 만들어요. 적정하게 보이게. 보시면 완만하게 내려가고 있잖아요. 반대의 그래프는 단지 십 퍼센트 포인트만 보여주고 있어요. 즉 육십오에서 칠십오 구간만. That 안 되고요. 그게 또 만들어주는 게 그 변화가, 이게 목적어죠. 그 변화가 seem much more extreme, 이게 목적격 보어죠.
Much는 비교급 강조 부사죠. 훨씬이라는 뜻이죠. 음, 훨씬 더 극적으로 보여요. 맞네?
네.
쭉 떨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바로 이런 사실이 주목할 만한 일입니다. 해서 이거 도치예요. 이거 형용사잖아요. able이면. 그래서 주어는 얘고요. 도치예요. 근데 왜 이 선생님 도치가 됐어요? 보시면요. 주어가 길어요. that 때문에 연결돼 있으니까. 그래서 사실, 사실은 주목할 만한 게 두 그래프가 뭐에 기반을 두고 있어요? 정확하게 동일한 데이터로 기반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만일에 당신이 원한다면 지적하기를, 뭐에 대한 심각성을, 즉 아침을 거르는 거의 심각성을 지적하길 원한다면 당신은 두 번째 그래프를 택해야 되고요. 사실 당신이 거의 어떤 그래프들도 좀 더 설득시키다요. Convincing. 설득시키게 만들 수 있어요. 뭐의 입맛으로? 당신의 주장의 선호로. 뭐함으로써? 자름으로써. By ing 뭐뭐 함으로써. 그래프를 잘라버리면 되잖아요. 특정 포인트에서. 네. 문의인 잘 아실 거고. 자, hence 되게 고어라 그래요. 우리나라 말로. 그러한 즉 뭐 옛날 말이죠. 그러므로 어, whenever you see a graph, 당신이 그래프를 볼 때마다 당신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될 게 있어요. 바로 유닛들인데요. 어디에 있는? 수직선상에 있는, 또 수평선상에 있는. 뭐를 알기 위해서? 고점, 최고점, 그리고 최저점. 이거 value는 뭐 점이라고 해도 돼요. 이 뭔지를 알기 위해서. 단순히 가정하지는 말아줄래요? 경고하고 있죠. 비주얼 효과를, 그 비주얼 효과가 똑같다라고 진짜 스토리에서 확인을 해라 명령하고 있죠. 인지 아닌지를. 자, 이럴 때 if로 쓸 수 있어요. 그래프가 제시됐는지 안 됐는지를 특정한 방법으로 강조하기 위해서 한 포인트를, 네. 그걸 항상 확인해 달라는 거죠. 오케이. 어렵진 않아요, 글이. 어, look with a critical eye. 이게 비평가의 눈으로 살펴봐라. 사람들은 말합니다. 의견을 기사나 연설이나 토론이나 광고에서. 그럴 때 그들이 자주 주는 건 몇 가지 통계치, 지지하거나 강화하려고 그들의 포인트를. 만약 이러한 통계치가 발견이 된다면 뭘 통해? 적절한 리서치 방법을 통해. 그러면 그들은 중요한 단어죠. 객관적인 사실들이죠. 반대말은 주관적인이 반대말이죠. 그죠? 음, 반대말이에요. 하지만 많은 통계치, 당신이 보고 있는 통계치, 당신이 듣고 있는 통계치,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들은 그냥 단순히 숫자들이고요. 걔네들이 의도되어 있죠. 설득을 시키려고. 너를 특정한 관점에 너를 설득시키려고. 결론. 그러므로 당신이 뭐 할 때 우연히 어떤 통계치를 다음에 만날 때 절대 don't 맹목적으로, 눈 감고니까요. blindly 맹목적으로 받아들여 주진 마십시오. 어떠한 데이터를, 관계대명사죠. 관계 제시된 데이터를 받아들여 주진 마십시오. 주격 관계대명사. 통계를 살펴보십시오. 자세히 in detail 자세히 뭐로? 비평적인 눈으로. 그리고 나서 판단하십시오. 명령하고 있죠. if 당연히 되고요. 또 인지 아닌지 먼저 썼고요. 얘 뒤에다 갖다 놔도 상관없고요. 그들이 설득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해 주십시오. 라고 글을 마칩니다. 음. 까먹었네.